통합신공항은 적어도 군위 국민들은 투영의 역사입니다. 저는 이분들에게 또다시 실망시킬 수 없습니다. 약자들에게도 소중한 약속은 똑같습니다. 대구 경북의 미래를 위한 대승적 차원의 합의를 지켜주십시오. 경북의 발전과 역사를 바꾼 위대한 선택을 해주신 고의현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와 존경을 보냅니다. 지금까지 정부에서 추진 중인 군공항 및 민간공항 이전이 제대로 진행된 곳은 한 곳도 없습니다. 더구나 지자체에서 이전 신청과 합의를 이뤄낸 곳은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이 유일합니다. 통합신공항은 이천십육 년 칠월 십일일 박근혜 정부에서 시작했으며 어렵게 어렵게 만 사 년이 지난 문재인 정부에서 국방부와 대구시, 경상북도, 군위군, 의성군이 합의를 이뤄낸 역사적인 일입니다. 이미 우리가 선택한 합의를 바탕으로 통합신공항 이전에 맞추어 철도망 사업과 도로망 사업 등이 국책사업으로 선정되는 쾌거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젠 우리가 합의하고 염원한 신공항을 성공시키기 위해 모두 힘모아야 합니다. 최대한 신속하게 준공되어야 하며 더 편리하고 더 많은 황금 노선을 선점해야 합니다. 주춤주춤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변의 정치적 환경이 녹록치 않습니다. 의원님, 의원님들도 잘 아시겠지만 가덕도 신공항, 청주공항, 새만금공항, 무안 수원 등 당장 통합신공항과 항공노선 경쟁에 뛰어들 공항들이 꿈틀대고 있습니다. 따라서 통합신공항의 뛰어난 경쟁력을 갖추어 내륙의 으뜸가는 공항으로 먼저 우뚝 자리 잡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도집행부와 도의회, 도민들이 함께 협력해야 합니다. 그래서 본 의원의 합의서를, 합의서 이행을, 이행에 대한 협조를 구하려고 많은 의원님들께 방문을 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은 합의서에 서명하신 것에 대한 약속을 지키겠다는 의사였습니다만 일부 의원님들이 그때는 그래서도 지금은 다르다는 의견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저로서, 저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충격이었지만 그분들의 의견을 잘 경청해 보았습니다.
이러한 의견들은 오해와 편견에서 비롯됐다고 생각하고 본 의원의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합의서에 군위가 많은 것을 확보하고 의성은 아무것도 없는데 군위가 대구로 편입되면 경북은 소음만 남고 발전이 안 된다는 주장에 대한 의견입니다. 군위군 합의문과 의성군 합의문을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군위군은 국방부에서 정한 최종 시한 마지막 날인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삼십일 경상북도와 대구시에서 제시한 내용을 수용하였습니다. 의성군은 군위를 압박하던 최종 시한을 넘겨가며 지난 팔월 이십오일에 공동합의문이 작성되었습니다. 당장 이번 국책사업인 제사 차 철도망 사업과 추가 사업을 통해 광주에서 서대구역까지, 서대구역에서 의성역까지 연결하는 사업이 선정되었습니다. 또 의성에서 도청까지 사 차로 건설, 항공물류 및 항공정비단지 등을 살펴보면 군위보다 더 실리적인 합의가 있었습니다. 또 경북의 발전이 안 된다는 것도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현재 공항은 대구에 있습니다. 수용인원이 삼백칠십오만 명이 한계인 대구공항은 천만 이상의 수용 인원과 물류공항을, 물류공항으로 거듭나고 이제 경북의 중심부와 북부권 가까이에 오게 될 것입니다. 특히 도청에서 의성역을, 의성지역을 통한 새로운 도로를 신공항까지 만들기로 합의해 놓은 상태입니다. 주변에 구미, 안동, 도청 앞에 오십조 원의 경제적 효과와 사십만 개의 일자리가 생기는 신뉴딜 사업은 주로 경북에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 큰 것을 이루어내기 위해서 군위군의 행정구역 변경은 아주 작은 것에 불과합니다. 이제 와서 경북에서 큰 것을 취하는 것은 당연하고 약속된 작은 것 하나도 내어줘서는 안 된다는 것은 흔히 말하는 구십구 석을 가진 사람이 한 석마저 취하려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눈앞에 나만의 이익을 쫓으려다 더 많은 대가와 갈등과 시간적, 사회적 비용을 잃어버리는 좋지 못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또 편입 시기로, 편입 시기로 공항건설 진척을 보고 편입해 주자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합의서는 선의로서 책임으로, 책임으로서 이루어져야 한다고 봅니다. 지금 하지 않으면 내년 선거 이후가 될 가능성이 높을, 높은 것인데 서명하신 책임 있는 주체들이 내년 선거 이후에도 이 자리, 이 자리에 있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선의도 아니고 책임을 미루는 것은 아닌지 참고로 또 다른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미 결정됐는데 저희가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얘기를 전해 듣고 참으로 안타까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생각 자체가 너무나 안타깝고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과연 통합신공항이 어떤 것입니까? 대구 경북에 미칠 영향이 어느 만큼입니까? 이렇게 아무렇게나 대접받아도 되는 그런 것입니까? 그냥 얻어진 것이 아닙니다. 통합신공항은 적어도 군위 국민들은 투쟁의 역사입니다. 지난번 도정질문 때 보셨겠지만 이천십육 년도 칠월부터 군위 전체가 붉은 깃발로 물들었으며 저 또한 화형식을 당하고 죽을 힘을 다해 가져왔던 것입니다. 작년 칠월 삼십일은 대승적 차원에서의 합의가 이루어졌던 날입니다. 군공항 이전 특별법을 준수하고 접근성이 우수한 군의 단독 후보지인 후보가 아닌 군위 국민이 원하지 않던 차라리 무산하라고 하던 서부비안의, 서부비안으로 결정됐던 날입니다. 울분을 참지 못했던 제가 제일 존경하는 선배가 휘발유와 신나를 들고 군수실 앞에 잔뜩 뿌렸습니다. 방화 직전에 저지당하고 그 자리에서 경찰서로 붙잡혀갔습니다. 이렇듯 너무나 많은 분들이 힘에 의해서 강탈당한 느낌으로 실망과 분노를, 분노로 들끓었습니다. 본 의원도 비슷한 심정이었지만 분노한 주민들에게 어렵고 힘들고 이해하지 못하시더라도 대구 편입이라는 조건으로 경상북도지사, 대구시장, 군위군수, 경상북도 도의원 오십삼 명, 대구시의원 이십삼, 이십육 명, 대구 경북 국회의원 전원이 서명한 합의인이, 합의서이니 지켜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뒤돌아서서 저도 울었습니다. 저는 이분들에게 또다시 실망시킬 수 없습니다.
약자들에게도 소중한 약속은 똑같습니다. 대구 경북의 미래를 위한 대승적 차원의 합의를 지켜주십시오. 이상입니다.